KAFLA TV.
네, 안녕하세요. KAFLA TV 신청자 여러분, 제 이름 제임스 아냐고요. EDD에서 news release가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는 게 나왔는데, 300불에 대한 실업수당 연장, Lost Wages Assistance Program에 대해서 업데이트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신분 확인 절차를 아직 못 끝내고 계시는 분들이 UI Online 통해서 드디어 EDD에다가 직접 우리가 그 웹사이트, UI Online 웹사이트를 통해서 신분 확인할 수 있는 그 증명서류를 이제 뭐 팩스나 메일로 보내는 게 아니고 UI Online으로 직접 올릴 수 있는 그 기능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두 개를 share 해드리고 싶고요. 또 그 Lost Wage Assistance Program에 대한 300불 연장은 두 phase로 이제 시작할 예정인데, 사실 9월 7일 이제 내일 월요일로부터 이제 첫 payment가 소급돼서 7월 26일 날, 5일 날서부터 8월 15일 날 사이에 지금 벌써 benefit을 받으신 분들한테는 먼저 이제 돈이 나가게 되었는데요. 9월 7일 날부터 300불 적어도 3주가 소급이 돼서 한꺼번에 나가는 걸로 지금 보고가 됐는데, 오늘 아침 9월 6일 날 지금 미리 벌써 300불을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원래는 월요일 날부터 이제 돈이 나가기로 했는데 벌써 오늘 일요일 벌써 300불을 벌써 받으신 분들이 지금 뭐 받으셨다고 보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오늘 일요일인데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제 생각에는 뭐 일주일이나 2주 안으로 이 payment가 다 release가 되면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지금 캘리포니아만 이 저기 Lost Wages Assistance에 대한 300불 연장 해당되시는 분들이 몇 천만 명이 돼요. 그러니까 좀 기다리시면 되고, 일단은 제가 보고 드릴 수 있는 거는 오늘 9월 6일 일요일부터 첫 300불 Lost Wages Assistance Program에 대한 payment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잠깐 제가 요 그 press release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오케이. 지금 이 업데이트는 지난주에 나온 거랑 비슷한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해당이 되시려면 적어도 아직도 weekly benefit이 100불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는 아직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7월 26일에서 8월 15일 사이에 payment를 내 뭐 regular UI, PUC, PUA, Fed Ed로 이미 받으셨어야 되고요. 그리고 weekly benefit이 적어도 100불은 돼야 되지만 income을 조금 보고하셔가지고 100불 미만으로 떨어졌어도 아직 그래도 이 300불에 대한 연장이 해당이 되실 거라고 여기 캘리포니아 EDD에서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3월 초나 중순 3월 말에 그 저기 EDD 신청하신 분들은 아직 PUA가 안 나오신 상태에서 이 실업급을 신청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Disaster Information 페이지 들어가서 "Are you unemployed as a direct result of a disaster?" 라는 질문이 있었을 거예요. 그 disaster로 인해서 여러분이 실업되셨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그 중에 COVID-19이 그 중에 한 그 선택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못 하신 분들은 9월 15일 날서부터 self attestation이라고 종이로도 메일로 올 수가 있고 이메일로 올 수가 있고 지금 얘네들 EDD에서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 UI 온라인을 통해서 나는 뭐 코로나 인해서 실업이 됐다는 거를 이렇게 맹세하는 그런 그게 있어야 돼요. 그거를 이제 9월 15일 날 이후에 보낸다니까 그거를 UI 온라인 통해서 작성을 하시면 여러분도 그 300불에 대한 Lost Wages Assistance Program 해당이 되실 겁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는 분들은 approximately 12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1.2 million claimants. 오케이. So 그거는 이제 phase 2 그거 이제 코로나 인해서 실업이 됐다는 거를 증명을 못 하신 분들이 phase 2고요. Phase 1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월 7일 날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오늘 일요일 9월 6일 날 벌써 첫 300불이 들어온 걸로 보입니다. 물론 다는 안 받으시고 몇 분만 지금 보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Improving Identity Verification. Let me see. 오케이. So 이제 여태까지 신분 확인 절차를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름을 잘못 적었는지 그 신청서에다가 아니면은 이름이 붙어서 driver's license는 붙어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Social Security card는 띄어 있다. EDD에서 신분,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냐라고 볼 때 두 가지를 봐요. 캘리포니아 ID를 보고 그다음에 Social Security card를 보는데 그 두 신분증에서 이름이 다르게 써 있으면 EDD에다 저희가 그 애플리케이션을 작성하셨을 때 다르게 써 있다 아니면 똑같이 써 있다 이거를 똑바로 보고를 하셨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ID verification이라는 편지를 받으셨을 텐데 여태까지는 우리가 뭐 저기 란초 코르도바라는 그 Northern California 도시에다가 팩스를 보내든지 편지를 보냈는데 지금 그 편지를 받으신 분들은 EDD에서 UI Online을 통해서 그 증빙 서류들을 보낼 수 있게끔 업로드를 할 수 있게끔 올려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은 제가 이제 EDD에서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렸는데 그거는 아래 이제 description 링크에다가 제가 걸어 드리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그거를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so 이 저기 신분 확인하는 그 저기 UI Online 통해서 신분 확인하는 것도 phase가 두 개로 지금 시작을 한다 그러는데요. 첫 번째 phase는 이제 새로 클레임, 최근에 클레임 하신 분들인데 신분을 확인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 notice를 메일, 이메일 아니면은 text message로 저기 뭐야 이제 UI Online 통해서 그 신분증들을 이제 올릴 수 있다는 notice를 받으실 거고요. 두 번째 phase는 몇 주 안으로 이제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케이, so 요게 지금 사실 제가 이거 아까 읽었는데 이걸 못 봤는데 두 번째 phase는 그 저기 wage information을 그냥 신분만 확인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벌은 wage를 갖다 또 업로드 보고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뭐 W2, 1099 아니면은 paycheck stub를 저기 EDD에다 보고를 할 수 있게끔 얘네들이 몇 주 안으로 준비를 할 거라고 하는데 지금 그 300불에 대한 Lost Wage Assistance Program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 왜냐하면 Weekly Benefit이 100불 미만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EDD랑 discussion 중이지만 혹시 작년에 1099 받으셨는데 그 새로운 캘리포니아 법이 생기면서 요번 연도 올해부터 이제 W2를 받기 시작하신 분들이 wage가 작아서 Weekly Benefit Amount가 뭐 59불 또는 69불, 100불 미만으로 되셔가지고 300불 연장을 못 받으신 분들은 혹시 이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작년 1099 wage를 번 거를 EDD에다가 보고를 하면은 weekly benefit을 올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second phase가 그 문제를 address 하기 위해서 이거를 올려놨는지 참 궁금합니다. 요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섹션은 이제 그 EDD에 대한 사기 때문에 지금 올려놓은 건데요. 요거는 여러분이 따로 한번 읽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기 말 나온 김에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debit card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UI Online account certify를 처음 하셔가지고 이제 paid가 나오잖아요. Paid가 나오는데 10일 안으로 여러분 Bank of America에서 debit card를 못 받으시면 분명히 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Bank of America한테 전화하시든지 아니면은 그 Bank of America EDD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그 카드 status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Bank of America EDD 웹사이트 들어가시면 Replace My Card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가지고 내 social 번호하고 저기 zip code만 넣으시면 그 카드가 EDD에서 언제를 보냈는지 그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거기 언제 보냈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10일이 지났는데 아직 못 받으셨으면 아마 그 카드를 블락시키고 새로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Okay. Alright, 어쨌든 오늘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9월 7일 날 나왔어야 되는 300불 소급해서 3주 동안 900불을 한꺼번에 보내준다고 그랬어요. Debit card로 지금 현재 benefit 받으시는 분들은 900불이 나올 거라고 했고, 체크로 받으시는 분들은 300불짜리 체크를 3장을 받으실 거라고 했는데, 그게 원래 월요일 날 내일부터 시작하는 건데 오늘 아침에 많은 분들이 그런 payment를 받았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아직 안 받으셨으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직도 이게 지금 첫날이라 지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지만 앞으로 일주일이나 2주 안으로 이게 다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업데이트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도 누르고 싶으시면 <laughs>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